현영님 꼴찌라.
아니야, 리보님이 꼴찌야.
아, 근데 연핑크 디즈니 개 이쁘다.
아, 감사합니다.
좀 요란하게 꼈는데.
예쁘긴 해요.
아, 또 제가 예쁜 것도 어떻게 하셔가지고.
예쁘세요?
얘들아, 연핑크만 줘요, 연핑크만.
네, 확인.
오케이, 뭐야.
아니야.
이거 나,
응, 아니야.
이거 감.
응, 나 개 잘해.
확인했어요.
저 비켜. 아,
응, 나 개 잘해.
와, 겁나 치열해, 이거.
어, 망했다.
꼴찌하는 팀은 우리 팀 꼴.
뭐야, 이거 카트가 점프 뛰는데.
안 돼!
와, 리보 누나 개 잘하는데?
<laughs> 런닝.
아,
누나,
풍선 뭐야?
나는 몇 명의 시청자랑 함께 방송을 진행했는데 이런 것도 못하겠냐?
아니, 뭐해, 뭐해.
아, 진짜 가슴이 웅장해지네.
뭐해.
와, 진짜 리보님 너무 잘하시는데요? 와,
아니, 떼,
아, 저기 잡아야 돼, 현준아. 드랩 빨고 가.
저거, 저 흰동가리,
내가 이래봬도
왜 막아?
흰동가리 저거.
카러플 시참 1년
그래, 빨아도 못 따라오죠?
현준아, 등불 중요해.
동안 한 사람이야.
그냥 방탄복.
현준아, 왼쪽 가. 왼쪽 가라고.
방탄복 가자.
아니, 왜 막아?
진짜 개 시끄럽다.
저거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가라고 하는데 막으면 어떡해.
<laughs> 아니, 왼쪽 가라 했잖아.
가라고. 아, 진짜.
누가 오른쪽으로 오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나 라인 벌어졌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씨. 아, 왜 다 저기 있어?
제가 그렇게 해서 8등 됐다니까요.
아,
아, 꺼져.
어? 어?
아, 뭐야, 리본님.
정말.
근데 내가 밑에서.
제발. 오케이.
아니야, 우리 째면 돼. 이대로 째면 돼.
뭐야, 뭐야, 뭐해.
리본님 드랩거리도 한다.
아, 같이 가자.
아, 핀이구나.
아, 저 누나 매사다.
얘들아,
이거 싸우면 안 된다.
저 누나 매사다.
얘들아, 같이 가자.
리타야, 리타야. 리타야, 우리 째자.
누나 이거 무효 경기 누르면 돼요.
리본님 드랩거리도 한다.
<laughs> 안 되지.
리타야, 우리 째자.
이 무효 경기 누르면은 될 듯?
아, 인도 또 못 탔어.
<clears throat>
아, 이거 벌어지는데.
떼떼야,
리타야, 나 드랩 줘, 제발, 제발, 제발.
망했다, 지금.
떼떼야, 너 뒤로 와.
<laughs>
떼떼야, 너 지금 누나한테 잡히기 일보 직전이거든?
아, 제발. <laughs> 아, 오지 마세요.
떼떼야, 떼떼야.
에이, 괜찮아요.
응, 안 괜찮아.
괜찮아요.
뭐야, 겁나 치열해, 1, 2, 3등.
아, 저는 더 생각해요.
동시에, 동시에, <laughs> 동시에.
앞으로 앞으로 가라. 1등 잡아라. 막지 말고.
떼떼야, 너 드랩 빨린다 이제.
오지 마세요.
응, 견인띠?
뭐야, 니무님 겁나 잘해.
못 가죠?
아, 이거 뭐야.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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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형 설마? 왕형 가나요? 왕형 가. <laughs>
와, 잠시만.
제발 싸워라, 앞에.
저
와, 왕님 죽고.
터져라, 터져라.
아,
누나 8 고정이다. 8 고정이다. 8 고정이다.
아니야.
까비.
아, 잠시만, 제발.
아싸!
아,
어?
아싸!
제발, 제발. 아니, 아니.
아싸!
어,
어?
나이스!
설마, 설마?
1등이다.
나이스!
1등이다. 직진하면 될걸요?
아, 근데 직진이 더 느릴 것 같은데.
이긴 되는데.
직진하고 바로 알키 쳐야 돼.
야, 똥꼼수 쓰지 마라.
그러면은, 아, 이거 1등이 10원 보여줘야 된다, 이거.
내가 시범 보여줄게.
근데 거기서 2등이 직부 가면은 그냥 끝인데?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리보님을 죽이자고, 그렇게.
왜 반반 치킨이 없지?
아, 안 돼.
<laughs> 저는 이 누나 8등 고정이다 이거. <laughs>
리보님 차돌았다.
<laughs>
아, 제발, 쌈무야.
8등의 노여움을 한번 느껴보시죠, 누님.
아, 왜 이렇게 잘해, 애들.
오. 근데 도미노이다, 지금.
치열해, 치열해.
아니, 너네.
뭐야, 이거 니무님 겁나 잘하셔.
가라! 씨.
어,
막지 말고, 이씨.
저거 찐으로 빡쳤는데. <laughs>
아, 여기 왜 이렇게
아, 이거 누가,
아, 누구야?
사포?
아, 이거 1등으로 지름길 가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니모님 왜 막.
아니, 애들 왜 이렇게 잘해? 니네 연습했냐? 아, 연습했지, 방금.
아까.
내가 연습시켜놓고.
니모님 시범 좀. 아니,
아,
아, 제발, 제발.
니모님 <laughs> 지름길 시범.
비밀이네.
나 너무 처량한 거 아니야?
지름길 시범.
아, 진짜
야, 지름길
떨어져라.
드디어,
시범 보여줄게. 잘 봐.
이게 지름길 시범, 지름길
드디어,
직부 가자, 직부.
시범.
보여줄게.
직부 가, 직부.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드디어, 드디어 클럽장님의 니를 바꿀
빵모야, 직부 가.
지름길,
수가 있어.
아니, 직부 가야지.
응, 안 가?
쌈모 갔어.
오, 갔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지름길 되는데?
오?
뭐야, 근데,
누가 갔어? 야, 방금 누가 갔어!
아니, 갈 수 있다니까?
누구야?
갈 수 있다고요.
누가 했어?
갈 수 있다 했는데?
근데 똑같아. 야, 비슷해.
에이, 치킨 시켰다.
에이. 근데 감속 좀 심해져가지고.
아, 저희가 드랩 빨아서 그래요.
아, 리보님. 아, 뭐야, 멋이네?
왜?
더 빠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드디어 클럽장님의 닉을 바꿀 수 있는 건가?
빠른데, 야, 안전하게.
리보 누나 거리 차이 봐. <laughs>
어쩔 TV.
어, 야, 리보님 리타 시키자.
아,
오!
나쁘지 않아.
리타 안 해, 임마. 아, 왜 이렇게
막아.
리타하면은 점수 더 떨어지는
잘해?
야, 나랑 사무랑 달릴게.
거 알죠?
아니, 진짜 애들 왜 이렇게 잘해? 노드립 하고 있는 거 맞아? 너네 나한테, 나 지금 니네 못 본다고 니네 지금 드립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멀지?
아니, 아니에요.
아, 마리도 누구야?
아니, 말이 안 되잖아. 너무 멀어. 어떻게 이렇게
떼떼 지금 승부 써요.
제발.
떼떼 지금 승부 써요.
리트님, 제발.
아니, 뭔 헛소리야, 저 사람.
<laughs>
<laughs>
저 사람까지 됐어, 이제.
제 찐이다.
<laughs> 어?
제발, 아니! 리트님, 제발.
아, 너무 웃기다.
찬영아, 시범.
잠깐만.
지름길 시범.
오케이, 오케이.
리트 지금 고속턴 쓰는데?
지름길 다 떨어져라.
지름길 시범, 지름길 시범.
고속탄을 어떻게 써?
아, 지름길 어떻게 가, 이거.
오케이, 저 지름길 감. 지름길 감.
오, 나 다 따라갔는데?
지름길 시범, 시범, 시범.
야, 딱 돼.
나도 해봐야겠다, 지름길.
아니, 떼떼야, 팀부 쓰면 안 되지.
안 돼!
아, 안 돼, 이거. 쌈무 빠졌어.
안녕히 계세요.
나 처음에 어떻게 갔지?
이거 어떻게 가냐?
뭐야, 다 떨어졌어.
어떻게 갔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니모님 떨어지는 거 보고 바로 알키쳤다.
아, 리보님 오지 마세요.
오케이, 막님 꼴?
와, 뭐야, 리보 누나 5등까지 올라갔어?
이거 막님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바로 한결같은 거북이 정신이야.
뭐야, 이 지름,
이번엔 꼴찌 할 수 있어.
알키는 부스터 썼을 때만 한 번만.
왕님 보내고 리보님 죽이면 돼.
오?
근데 왕님 1등 하면 안 돼.
IT 쳤을 때 부스터 써도 된다고요?
뭐야, 왕님 사라지.
부스터 쓰면 알지.
그렇게 그거를 딱 한 번만 가능하다고.
네.
야, 누가 이거,
두 번 이상
티저스 부스터가
시범 좀,
부스터 쓰면, 두 번 이상 부스터
된다고요?
이거 시범 좀, 시범 좀.
쓰면 고의.
나 안 썼는데.
양심상 쓰지 마쇼.
어, 저기,
아,
리본님 저거 빠진다.
가지나?
저거 빠진다.
누군가 그 구간에 서면 빠져줄 수도 있겠다.
안 빠지네?
오, 열?
아니, 이걸 어떻게 저렇게 가? 니네 다 뭐야?
와!
어?
니네 핵쓰지?
레전드!
잠깐만.
빠졌어, 빠졌어.
아싸.
이걸 빠지네.
아싸.
리보님, 제가
어?
아.
계속
아, 드리프트 했다.
아이씨.
상위권 유지한
야야야,
아, 잘못
게,
리트 꼴찌다, 리트 꼴찌다.
눌렀다.
야, 째자, 째자. 야, 보라돌이
리보님.
야, 리보님 죽여.
뒤에 있다.
야, 리보님 죽여. 리보님 죽여.
아, 뭘 날 죽여. 뒤에 리트 있거든?
아니야.
리본,
리트
아, 이거
리본님 이거
개멀어.
진짜.
알키,
어?
<clears throat> 로도만이 누구야?
이거 드리프트에서 R키 한 번 쳤는데 왜 로드미지?
아, 이거 로도만이 누구야?
리보님?
응?
리보님 이거 R키 원할 때 쳐도 돼요? 그냥 원하고.
아이, 안 되지.
아, 찬영아, 하지 말라고.
너네 이거를 이용할 생각을 하면 안 돼.
아,
어쩌다가 실수로 눌렀을 때 그렇게 하라는 거지.
와, 이거,
한 번만.
그러면 바로 앞에서 드리프트 누르고. 와, 이거
아주
아, 제발.
R키 쳤더니.
애들이 잔머리 굴릴 생각만 해, 아주. 아, 잠시만!
아,
들이 말이야.
와, 쌈무.
아, 잠시만!
잠깐만 드리프트.
나 알키 쳤어, 알키 쳤어, 알키 쳤어.
잠깐만.
아, 뭐, 두 바퀴구나.
현준이 지금
와, 이거 갈빙 진짜 어렵다.
야, 이거 어떻게 계속 떨어지냐? <laughs>
아싸!
저거, 근데, 떨어지면 오히려 좋아요.
안녕히 계세요.
R키 돼가지고.
얘들아, 내려와서 리보님 죽여, 빨리.
찬영아, 나랑 애결하자.
어,
일로 와봐.
아무도 니모 형 편은 없었다고 한다.
아, 뭐야. 나 왜 꼴찌야.
안녕하, 저리가.
<laughs> 게이드?
응, 근데 꼴찌 해도 니네보다 점수 높아.
<laughs>
이제 나가질 거예요.
뭐, 이게 안 떨어져? 아, 여기서 떨어진다, 여기 둘.
나이스.
이게?
아! 아, 제발!
아, 나 왜 계속 여기서 떨어져?
뭐야. 제발.
아!
아, 까비.
리본 리타다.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리타?
아, 잠시만.
리타?
리타?
아, 잠시만.
어?
아,
리타면 이거.
와, 이거 리보 누나 진짜 편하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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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이거 됐다. 이거 리보님 각이다.
아니, 이거 진짜
아니, 근데, 왕님도
아, 근데
본능적으로 드립을 누르게
리타인가?
왕님도
되네.
리타 엄청 많.
리타야.
네.
<laughs>
아, 그렇네. 이거 지름길 못하네.
아, 이거 잘하면
이거 둘에
누나 왕 되고 싶지
드리프트 가능해요.
빨려도 좋겠다.
드래프트까지 받으면은 잘하면 돼요.
않으시면.
잘하면 가능해요.
아, 아까처럼 또 가야겠구만.
형 해봐, 그러면.
오케이, 내가 보여줄게.
시범 보여줘. <laughs>
내가
종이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보여줄게.
현준아, 현준아.
응?
아니, 스탑 안 돼요, 왕.